유튜브 구독해주신 분들
뭐야 어떡해요. 아주 나이스.
음. 그 여성 호르몬 맞으면 목소리는 안 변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조금씩 변하는 게 목, 성대 쪽에 지방이 쌓이나요? 아니면 성대가 짧아지나요? 어떤 변화가 나타나요? 궁금해요. 음, 우선 여성 호르몬을 맞으면요. 제가, 제가 느낀 거, 제가 이제 몸소 체험한 거를 좀 말씀드리자면요. 음, 피부 결이 조금 더 좋아요. 조금 더 좋아져요. 아주 조금, 조금입니다. 그리고 털이 좀 얇아지는 거? 어. 근데 머리털은 왜 아직도 두껍냐? 아, 승질나 진짜. 전 목소리가 여성 호르몬 때문에 얇아진 효과는 절대 못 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목 성대 쪽에 지방이 쌓이나요? 성대가 짧아지나요? 어, 어떤 변화가 나타나나요? 목소리에 대해서는 솔직히 변화가 없었어요. 없었고, 사실 제가 의사 선생님이 아니라서 그거는 선생님과 상담을. 여성 호르몬은 주기적으로 맞아야 하나요? 남자 모습일 때 너무 잘생기셨던데 호르몬 안 맞으면 다시 돌아가는지 궁금해요. 어, 제가 지금 호르몬을 사실 안 맞고 있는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닌가? 한 달 좀 넘었나? 어, 진짜 좀, 좀 오랫동안 안 맞긴 했거든요. 근데 호르몬은요, 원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맞으라고 하는데, 어, 좀 건강을 좀 덜 해치려면은 뭐 십오 일에 한 번씩 맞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주에 한 번씩. 근데 가장 좋은 거는 호르몬 제, 그냥 아예 맞지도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은 호르몬을 맞으면은 간이 안 좋아진대요. 음, 그러기 때문에 좀 웬만하면은 맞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음. 그리고 남자 모습일 때 너무 잘생기셨던데, 어, 다시 돌아가지는 않아요. 그 얼굴로. 어, 이미 이 쇠를 박았기 때문에, 어, 이 옛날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호르몬을 대략 어느 정도 했을 때부터 패싱이 됐는지 궁금해요. 물론 호르몬이 전부는 아니겠지만요. 아, 저도 패싱 뭐야. 또 검색해봐야 돼. 이것들 너네 짰니? <clears throat> 패싱을 검색해보니까 지나가다 소멸 죽음 이랬는데 설마 군대 얘기하는 건 아니지? 뭐 군대 패스 통과 이런 거 한 거 아니지? 어.
갔다 왔다. 진짜 진짜 답변 잘해드리고 싶었는데 어, 저에겐 해당 사항이 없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만약에 군대 뭐 면제 이런 걸 생각으로 이렇게 물어보셨다면은 전 군대 다녀왔습니다. 목소리가 완전 여자세요. 저 아메리칸 팀인데 기억나실지 현, 현아 닮았다고 했었잖아요. 목소리 수술 하신 건가요? 목소리 수술 안 했습니다. 진짜 안 했어요, 여러분들. 자꾸 아, 했는데 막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진짜 안 했습니다. 음. 아메리칸 티비? 어, 사실 좀 기억이 안 나요. 음, 죄송합니다. 유튜브 방송 요일이 언제인가요? 어, 아직은 계획은 없습니다. 아직은 계획은 없고 차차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긴 해요. 어, 왜냐면 제가 뭐 유튜브가 그렇게 큰 채널도 아니고 아직은 좀 많이 미숙하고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음, 아직은 확실히 정해지진 않았지만 제가 이제 엑스파일 할 때 조금 더 이렇게 발전된 모습이 나타나고 더 발전이 된다면 그때 이제 유튜브와 같이 동시 송출을 할 의향은 있어요. 음, 근데 아직 확실하게 정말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어요. 음. 자, 이번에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갈게요. 턱 수술 안 해, 안 하셨다 했는데 보톡스, 보톡스 맞으신 거예요? 네, 보톡스 맞았습니다. 근데 요즘에 안 맞아가지고 다시 근육이 자라나고 있어. 턱 필러 어디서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발요. 앞턱 필러는요. 여기, 여기 메일로, 메일로 저에게 보내주신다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질문, 이 질문 제가 진짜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은 남자 시절 때는 제가 뭔가 각진 느낌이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선 앞턱 필러를 제가 예전에 맞았었어요. 그냥 막 뭣도 모르고 막 이랬을 때, 어, 좀, 좀 여, 여자 여자한 그런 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서 앞턱 필러 맞, 맞아서 지금 이렇게, 이, 이, 이렇게 된 거고요. 제가 깎아서 이렇게 된 건 아닙니다. 정말이에요. 그리고 옆턱 보시면요. 제가 지금 각도를 이렇게 틀어잡아서 그런 거지 실제로 보면 얼마나 네모난데요. 그리고 제가 이게 앞에서 봤을 때 남자 때는 막 그 각진 게 다 보였잖아요. 근데 왜 안 보이냐. 이 볼에 지방 넣고 이제 앞에서 봤을 때 각, 이 각을 안 보이게 하려고 앞쪽에 이 얼굴 앞, 앞쪽 있잖아요. 앞쪽에 지방이랑 필러 같은 거를 막 넣었어요. 진짜 많이 넣었어요. 그러더니 이게 없어지더라고. 이 볼 쪽에도 넣고 막 하니까. 어. 근데 지금 봐봐요. 지금 막 필러 빠지고 막 이러, 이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 쉐딩질을 이만큼 한 거예요.
근데 예전에 이렇게만 돌려도 되게 유했거든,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필러랑 그런 게 빠져가지고 각 보이시죠? 어, 진짜 안 했습니다. 진짜 저 턱 수술 안 했어요. 진짜 믿어주세요, 좀! 그리고 저 사실 턱 수술 지금 준비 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턱 수술 안 한 거 뻥 같은데 이런 말씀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가끔씩 양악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뭐 양악했으면은 더 이뻐지지 않았을까? 아, 그 지- 음, 지금 뭐 이쁘다는 거야? 암튼 음, 이 얼굴보단 더 이쁘지 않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네요. 영띠미 화이팅! 고맙다. 나 이런, 이거 원래 솔직히 질문 아닌데 내가 가지고 온 게 뭐냐면은 어, 요즘 댓글들이 너무 악플이 점점 많아지고 어, 막 그래가지고 사실 일부러 가지고 왔어. 선풀 좀 달아주세요. 제가 유튜브를 심심할 때 종종 보는데 영심님 거 보고 연관 영상으로 다른 트랜스젠더 분들 거 봤는데 다른 타 비제이 분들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진심 영심이만큼 여자다운 사람 하나도 없어요. 덜덜덜. 진심 다른 비제이보다 아 다른 비제이 보다가 영심이 거 보니까 마음이 안정되는 수준? 외모 떠나서 신체 사이즈, 손, 손 가장 매력 터지는 목소리. 와, 트젠 방송은 영심이가 갑 오브 갑인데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거는 음 비하하는 게 아니라고 하시지만 제가 이 질문을 가지고 온 거는 어, 이런 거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넣어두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글을 쓰셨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게 돌려까는 거거든. 다른 분들을. 어. 뭐 본인이 아니라 그러면은 뭐 아닌 게 되겠지만 그래도 남들이 봤을 때는 어? 돌려까는 것 같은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문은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질문! 왜 그렇게 아름다운 거죠? 성형. 진짜 의사 오빠를 잘 만나가지고. 네, 했지 또. 고마워, 의사 오빠. 영심 언니는 여자로 사니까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말투도 고와지고 화장 실력도 많이 느셔, 늘어지셨더라고요. 늘어졌다고? 이렇게? 어, 많이 느셨더라고요. 보기 너무 좋아요. 앞으로 더 흥하세요. 고맙습니다. 일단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여자로 사니까 좋은 점이요? 우선, 그러니까 제 자신을 찾은 거죠. 어, 정말 저의 정체성을 찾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점이 제일 좋고요.
음, 그냥 제가 꿈꿔왔던 뭐 그런 삶을 지금 제대로 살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막 화장하면서 이쁜 모습도 보이고 막 이쁜 옷도 입어보고 막, 음, 이제 좋은 남자분들도 이렇게 뭐 만나서 간혹 뭐 연애도 하고 그냥 제 자신을 이렇게 점점 보여주는 것 같아서 그 점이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즘 말투도 고와지셨다고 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좀 유튜브 제 지난 영상들을 보면서 반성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사실 옛날에 뭐 합동방송도 많이 하고 그랬을 때는 사실 어떻게 보면 컨셉이다 보니까 제가 좀 거친 말도 정말 많이 하고 했는데 이제 조금씩 점점 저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말이나 이런 거에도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그리고 지난 영상들을 보면서 좀 많이 반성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점점 고쳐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화장 실력도 많이 느셨다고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사실 그 아까부터 피부 좋다고 이렇게 근 질문 제가 그때 좀 답변을 안 했어요, 일부러. 근데 답변 지금 하자면은 어, 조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clears throat> 비밀이다. 어, 비밀이야. 디바제시카 따라하는 건가? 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네. 제가 디바제시카 언니 컨텐츠, 토요미스테리 컨텐츠를요, 어, 벤치마킹 한 거 맞아요. 왜냐면 저도 공포를 일단 너무 좋아하고, 어, 제가 뭔가 이런 컨텐츠를 했을 때 뭔가 트랜스젠더 약간 비제이, 뭐 피디, 뭐 크리에이터로서 좀 색다른 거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찾다가 보니까 일단 제가 공포를 좋아하고, 어, 시카 언니 하는 거 보니까 막 너무 막, <laughs> 진짜 너무 재밌겠는 거예요. 저도 막, 막 끼를 막 분출하고 싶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벤치마킹 한 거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제, 어, 댓글을 보면요. 어, 언니, 근데요. <laughs> 너무 디바제시카 언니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진행 방식도 그렇고. 네, 맞아요. 인정하고 있어요. 근데 시카 언니는 진짜 마음이 진짜 넓어요. 그래가지고 다 이해해 줄 거라고 전 믿습니다. 음. 근데 저 그거 알아요? 저 K짱 언니도 따라한 적 많은데. 어, 제가 우선은요, 어, 시카 언니 진행, 그리고, 어, K짱 언니 진행, 이렇게, 막 이렇게 뭔가 흉내도 내보고 뭔가 따라도 해보고 하면서 뭔가 그 안에서 저만의 색깔을, 또 다른 저만의 색깔을 이렇게 찾으려고 지금 하고 있, 있으니까 아직은 좀 보기 좀 불편하시더라도 저도 지금 저만의 색깔을 찾으려고 요즘에 어, 정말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최대한 따라하지 않으려고도 하고, 아, 이게 좋겠다. 어, 이거, 이거 같겠다. 어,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게 이제 브금이나 뭐 스토리 진행 방식, 뭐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뭐 상황 재현 연기 이런 거는 솔직히 좀 비슷해질 수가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제 진행 방식, 뭐 목소리 톤이라든가 이런 건 어, 최대한 저만의 색깔을 찾으려고 저도 진짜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진짜 뭐 로보트도 아니고 뭐 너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띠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띠 색깔 찾았다 이렇게 뭐 빨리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조금씩 좀 많이 더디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점점 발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음, 많이 보실 때 많이 불편하신 분들이 좀 많으신 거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응원해 주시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 발전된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디바제시카 언니 방송 듣고 왔는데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시카 언니랑 도쿄 언니랑 합방하면 재밌을 것 같네요. 어, 우선은 제가 방송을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카 언니가 이렇게 진짜 댓글도 달아주셨어요. 제가 이제 미스테리 컨텐츠를 하고 하니까 이제 언니도 어, 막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막 그러면서 막 저 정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실 피드백도 진짜 많이 받았어요. 막 언니가 야, 뭐 영심아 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영상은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어, 이렇게 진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하면서 진짜 그날 K짱 언니랑 저랑 시카 언니랑 이렇게 술 먹으면서 진짜 많은 얘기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이제 술 먹으면서 많은 피드백도 받았고 진짜 정말 도움이 정말 많이 됐어요. 어, 그래서 저는 진짜 시카 언니한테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K짱 언니도 저한테 제가 이제 좀 부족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어, 영심아 이 부분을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 하면서 저에게 피드백을 진짜 많이 줘요. 막, 막 문자하고 카톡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정말 많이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뭐 K짱 언니도 그렇고 디바제시카 언니도 그렇고 진짜 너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진짜 팬이고 진짜 좋아하는 언니들이고 언니들이 이렇게 길을 닦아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흙탕물이 튀지 않도록 저도 진짜 정말 노력하는 그런 크리에이터, 비제이, 피디로서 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 답변에 좀 도움이 되고 좀 약간 풀리신 게 좀 많으신가요? 저는 진짜 최대한 제 소신껏 진짜 다 말씀드렸고요. 어, 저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제가 유튜브 공지 댓글 달아주세요 했는데요. 어, 다른 곳에다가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어, 근데 다른 영상에 달린 댓글은요, 제가 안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공지 그 댓글 이제 이 탄 또 나중에 언젠가 하겠습니다. 어, 그때 진짜 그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 알았죠? 그리고 다른 영상에 달린 댓글은요, 어, 제가 가끔씩 이제 댓글로, 댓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그렇다고 모든 분들 댓글에 다 답글을 달아드릴 수는 없다는 점, 그 점 좀 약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음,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돌려서 뺑 돌려서 까시는 분들 있는데, 음, 뭐 그거는요 정말 까는 거예요. 어, 조언도 안 돼요. 어, 그래서 까고 싶으면 차라리 야이 냐, 어? 짜! 그냥 이렇게 까세요. 그게 제일 그냥 보기도 편하고 그냥 돌, 진짜 돌려서 깐다라고 생각하는 댓글들은요, 그냥 무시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아직은 제가 많이 부족하고 진짜 모자란 부분이 많은데 정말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발전하는, 어, 그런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진짜 많이 노력할게요. 진짜 유튜브 구독해주신 분들 뿌잉뿌잉 고마워요, 진짜. 그럼 다음번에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그때 그 영상에다 꼭 댓글 달아주셔야지 제가 답변을 이렇게 해드린다는 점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는 걸로 해요. 안녕. 음.